안녕하세요. 황여사 다육이 조카 최지아입니다. 오늘은 다육이를 찍어보려고 해요. 이 옆에 보세요. 뾰족한 다육이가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 다육이 이름은 건불리 베어네요. 근데요, 참 이상한 게 있어요. 아니, 근무지가 있단 말이에요. 근무지. 근무지가 이상해요. 이름이 근무지가 이상해요. 근무지. 근데요, 이거는, 이 다육이는, 보자. 이름이 수이인이라는데요. 인? 이거는 남십자성이라는 거네요. 보세요. 이렇게 똥똥똥똥 나오는 게 터질수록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자, 이거는 마가레금, 마가레금이라는 다육이네요. 그리고 여기는 메비나 또 있네요. 잠깐만요. 어머, 이거는 못 말해주겠네요. 죄송하고요. 이거는 인디카라는 거네요. 이거는 블루빈스라는 거고, 이거는 메파츠라는 거요. 그리고 여기 다육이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여기도 통통통통 뛰어나오는 게 있네요. 자, 여기에서 구독, 알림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, 다음 영상에 만나요. 안녕!